이번 영상은 애플카에 대한 내용입니다. 애플카에 대해 국내 언론이나 유튜브에 공개된 일반적인 내용 이외에 거의 모든 내용을 하나의 영상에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매우 궁금해서 이참에 한번 제대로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우선 애플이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한 건 2014년에 타이탄이라는 프로젝트가 시작되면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1000명 정도의 개발 인력들이 프로젝트를 위한 초기 인력 정도로 알려져 있고, 2018년에는 5,000명 정도로 연구개발 인력들이 늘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5,000명이라는 인력이 생산 인력이 아니라 연구개발 인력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연구개발부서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느낌이 오시겠지만 5,000명이라는 연구개발 인력은 정말 엄청난 규모입니다. 어쨌거나 이 타이탄 프로젝트는 사업성 등의 내부 이견들이 있어서 2016년에는 프로젝트를 보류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직원들 감원, 경영진 교체 등의 이슈도 있었으나 존 지난드리아라는 애플에서 AI와 머신러닝 사업부 총괄 부사장이 2018년에 부임하고서부터 분위기는 바뀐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실질적으로 애플카 사업 관련 총괄 헤드로 있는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작년 12월경부터 애플카 이슈가 다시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됩니다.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기사로 보면 애플은 2024년 애플의 자체 배터리 기술을 탑재한 전기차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일반적인 평가는 대략 2025년에서 2027년은 되어야 출시가 가능하지 않을까 내다보고 있긴 합니다. 지금 보시는 렌더링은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의미 없는 렌더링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애플카에 대한 디자인이 어떻게 나올지 저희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어쨌거나 지금까지의 행보를 보면 애플은 애플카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는 자율주행 등을 포함한 소프트웨어와 배터리 기술입니다. 이 두 가지 기술이 자율주행 전기차의 핵심 기술이고, 나머지 하드웨어에 대해서는 그냥 파트너사나 하청업체 정도를 찾는 정도로 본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관련 소프트웨어 개발이 애플의 타이탄 프로젝트의 핵심 분야였을 테고, 그럼 배터리 얘기를 좀 해보면 애플은 2013년도에 전고체 배터리의 충전 기술에 대한 특허도 받은 것으로 나오는데, 물론 그 당시에 애플카를 염두하고 개발한 것이 아니라 아이폰이나 맥북 등의 제품을 고려해서 기술을 개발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거나 요점은 애플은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술을 꽤 오래전부터 개발했다는 것입니다. 참조로 다 아시겠지만 전고체 배터리는 전기차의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손꼽히며, 짧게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 말씀드리면 배터리 양극과 음극 사이의 전해질이 고체로 된 이체 전지로 에너지 밀도가 높으며 대용량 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전해질이 불연성 고체이기 때문에 발화 가능성이 낮아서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할 차세대 배터리로 꼽히는 것입니다.
이런 애플이 현재 얼마나 완성도 높게 개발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율주행 기술과 개발 중인 배터리 기술을 바탕으로 자체 하드웨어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업체와 파트너를 맺고 전기차를 수년 내에 출시하는 것이 목표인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에서 자체 전기차 플랫폼을 개발한 기업이 세 손가락 안에 꼽힌다고 하는데 그중 하나인 현대 기아차 그룹이 eGMP라는 자체 플랫폼이 있기에 실제로 애플과 파트너십에 대해 논의가 있었고 현재는 완전히 무산되었다기보다는 그냥 무기한 보류 또는 정말 무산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외에 닛산과 애플과도 협상이 결렬되었다는 보도가 나왔었고 폭스바겐과 애플도 협상이 결렬되었다는 뉴스도 보도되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애플이 어떻게든 생산 파트너는 찾을 것 같습니다. 애플이 직접 생산은 현재까지의 경영 스타일상 안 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미래는 모르는 일이기도 해서 테슬라처럼 그냥 대형 공장들을 엄청나게 찍어댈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 하나의 대안으로는 혹시 폭스콘 같은 기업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폭스콘도 전기차의 생산을 하나의 신성장 사업으로 보고 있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뚜렷한 윤곽은 나오지 않았지만 폭스콘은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 생산 기지로서 사업을 펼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MIH 오픈 플랫폼이라는 플랫폼을 개발하여 전기차 메이커들이 폭스콘에서 생산이 가능하게끔 한다는 것인데 이 플랫폼이 현기차의 eGMP 수준의 플랫폼이 될지 아니면 단순히 포괄적인 의미의 생산 플랫폼만을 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의 요지는 애플이 아이폰을 폭스콘에서 생산하듯이 애플카도 생산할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다는 것입니다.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보는 견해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가능성은 열려 있겠습니다. 애플이 자체 전기차 플랫폼을 설계할지 아니면 폭스콘의 플랫폼을 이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애플이 전기차 플랫폼을 직접 생산은 안 할지라도 설계를 할 수 있지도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걸 아무리 애플이라도 쉽게 설계할 수 있는 플랫폼이 절대 아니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5,000명이 넘는 연구개발 인력들이 프로젝트 타이탄에 있는데 현기차 남양연구소의 개발 인력수가 몇 명인지 제가 찾아보려고 했으나 못 찾았는데 5,000명이라는 인력은 그것도 애플에서 채용하는 인력 수준으로 봤을 때 꽤 의미 있는 인력입니다. 그리고 애플카 같은 경우엔 C1 칩이라는 가칭으로 프로세서가 개발 중이라는데 아마도 칩은 삼성이나 TSMC에서 양산을 할 것입니다. 이번에 완전히 차원이 다른 M1 칩이 달린 맥 제품들이 나오면서 애플이 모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통합한 자체 프로세서를 내놓고 있는데 이는 애플카에도 비슷하게 혁신급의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 드릴 만한 건 애플이 대놓고 얘기는 안 하고 시장에서 예상하기로는 애플의 next star product를 애플카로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타 프로덕트라는 건 애플을 차원이 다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제품군을 뜻하는데 가령 2008년도에 출시한 아이폰 시리즈가 스타 프로덕트의 예일 수 있겠습니다.
애플이라 할지라도 star product를 출시하는 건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인데, 가령 2008년도 이후에 애플이 출시한 star product가 뭐지? 하고 생각하신다면 의외로 없습니다. 아이패드는 혁신적인 제품이겠지만 이게 애플의 수익 구조에서 크게 도움 주는 제품은 아니고, 맥 제품들 역시 star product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고, 에어팟은 수익 구조에서 엄청난 도움을 주지만 star product라고 하기엔 좀 너무 뻔한 제품이고, 애플 워치도 그렇고, 그렇다고 애플 뮤직이나 애플 플러스 같은 스트리밍, OTT 서비스가 star product일까 하기에도 좀 애매합니다. 애플 스마트 글라스가 star product일 수도 있겠으나 애널리스트들이 보는 next star product로 가장 유력한 사업이 애플카 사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기사긴 하지만 2017년 팀 쿡은 애플이 인공지능 개발에 매우 집중하고 있다고 했고, 인공지능 개발의 핵심은 자율주행이고 이를 기반한 자율주행 차량을 궁극적인 애플 플랫폼 왕국의 꼭대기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플이 자체 브랜드의 애플카를 시장에 내놓기보단 자율주행 솔루션을 기존 차 메이커들에게 제공해주는 정도로 사업 영역을 제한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기도 했으나, 2020년 하반기부터 나온 소식들을 종합해보면 애플이 자체 브랜드의 차량을 개발해서 시장에 내놓을 것이고, 스마트폰의 아이폰이 프리미엄 제품군인 것처럼 애플의 애플카는 자율주행 전기 자동차 중에서도 프리미엄급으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통 외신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애플카의 파트너사 얘기를 해보면 의외로 폭스콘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얼토당토 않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애플카의 파트너사로 현대기아차 그룹과 얘기가 와갔고, 현대자동차는 기아자동차의 미국 공장을 통해 이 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양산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얘기에 관련주들이 요동을 쳤었는데, 우선 공시된 바로는 협상을 안 하고 있는 걸로 현기차는 밝혔고, 공시 자체는 사실에 입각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공시 자체는 사실이겠지만 여기 나온 문구는 애매합니다. 당사는 애플과 자율주행 차량 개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가 사실에 입각한 공시 문구입니다. 여기에는 매우 많은 점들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가령 자율주행 솔루션 자체는 어차피 애플이 독자 개발할 것이고, 디자인 부분도 애플이 독자적으로 할 가능성이 크고, 가능성이 높은 건 현기차의 E-GMP 플랫폼만 베이스로 해서 애플의 디자인과 자율주행 솔루션을 합쳐 전기차를 제작하는 것인데, 애플은 자율주행 차량 개발 자체에 대한 협의를 한다기보단 현기차의 E-GMP 플랫폼을 베이스로 한 양산을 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논의만 제한적으로 했을 수도 있고, 지금 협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나중에는 협의를 진행할 수도 있다는 여지도 있습니다. 어쨌든 공시된 내용은 매우 심플한 하나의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알 수 있는 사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현재로서 협상이 중단된 이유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을 텐데, 하나는 현기차가 설레발을 쳐서 이렇게 한국 언론에다가 애플카 관련된 소식을 흘린 건데, 이건 현기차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간에 애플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았을 것입니다. 애플은 비밀리에 제품들을 개발하고 서프라이즈로 출시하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설레발 치는 것이 싫었을 것입니다. 상호 기밀 조약인 NDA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의 원인은 현대차가 단순 하청업체 수준으로 이 GMP 기반으로 양산만 하는 것을 달갑지 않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협상 결렬의 원인은 사실 추측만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최근에 지난 2년간 애플에서 채용한 애플과 관련 핵심 인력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테슬라 임원이었던 스티브 맥마누스를 시니어 디렉터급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스티브는 테슬라의 외관, 내관 관련 디자인을 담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2019년 테슬라 부사장이었던 마이클 슈워크츠를 채용했고 모터와 트랜스미션 쪽을 테슬라에서 담당했었다고 합니다. 2020년에는 조나단 시브라는 BMW 테슬라 웨이모에서 일했던 엔지니어를 채용했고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에 참여했던 테슬라 부사장 출신의 스튜어트 바우어도 채용했습니다. 2020년 12월에는 폭스바겐 그룹의 포르쉐의 셰시 디자인을 담당했던 만프레드 헤러를 채용했습니다. 만프레드 헤러는 폭스바겐 그룹에서도 핵심 인물로 손꼽혔었다고 합니다. 채용 이력만 봐도 애플이 진짜 애플카를 개발하고 있고 단순히 자율주행 솔루션과 배터리 기술만 가지고 하청업체와 애플카를 양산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처럼 애플카를 전반적으로 설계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짐작이지만 말입니다. 또 다른 관점으로는 로이터 통신의 2016년 기사였는데 애플은 중국의 차량 공유기업인 디디추싱에 1 billion 달러를 투자했다는 것입니다. 디디추싱의 중국 내 시장 점유율은 중국 내에서 80% 이상이고 우버 차이나와도 사업을 합쳤기 때문에 중국에서 독보적인 차량 공유 업체입니다. 애플이 이 기업에 투자한 이유는 사실 1 billion 달러가 애플 입장에서 큰 금액이 아니므로 저희 개인 투자자들처럼 그냥 보초병 보내는 수준으로 이 금액을 투자했을지도 모르지만 아마도 디디추싱을 통해 빅데이터들을 받고 이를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에 활용하기 위함이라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사소한 내용이긴 하지만 whois.domaintools.com에서 apple.car라는 도메인을 누가 등록했는지 볼 수 있는데 직접 검색을 해보니 애플이 apple.car의 도메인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건 그냥 사소한 내용이긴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제게 드는 생각은 애플이 세상에 아이폰을 처음 출시한 이후로 현재까지 대략 20배 주가가 상승했고, 결국 아이폰이라는 제품 하나로 현재 시가총액 1위의 기업이 되었고, 아이폰의 iOS 생태계를 기반으로 한 플랫폼까지 장악한 플랫폼 기업이 되어서 애플이 지금의 애플이 되게끔 해준 제품이 아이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물론 아이폰이 앞으로도 시장에서 굳건한 위치를 가지고 가겠지만 근미래에 출시할 애플카가 그런 애플이란 거대 기업을 한 단계 더 도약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제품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애플에게 애플카는 뭐 아니면 도는 아닙니다. 애플카가 전문 용어로 나가게 되면 그것이 현재 애플을 크게 위협하진 않겠지만, 애플카가 테슬라에 대적할 만한 힘을 발휘한다면 애플 주주 입장에서는 이는 대박일 수도 있겠습니다. 테슬라가 애플카 때문에 위험하다는 걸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 시장을 안드로이드와 iOS가 양분했다면 자율주행 차량 시장은 혹시 테슬라와 애플이 양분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냥 애플, 테슬라 모두 투자하면 되는 거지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알파벳과 애플을 모두 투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물론 구글이 자율주행 전기차 시장에서 가만히 있을 기업도 아니지만 그냥 예를 들어본 것입니다. 그럼 이 정도로 애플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하나 당부의 말씀을 드릴 사항은 애플은 신제품 개발에 대해서 철저히 비밀 유지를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언론의 보도 내용들을 기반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시다시피 언론의 보도 내용은 사실과 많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언급드린 정보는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